의료공학과 졸업 예정자입니다. 전체 삼 점 삼, 전공 삼 점 사인데 군대도 말출 때 칼복해서 쉬는 기, 어휴, 어렵게 썼다. <laughs> 쉬는 기간이 없이 했고요.
음. 네.
자, 일, 이 학년 때 학점이 나와서 삼, 사 학년 학점을 올리냐 스펙을 못 쌓았습니다. 졸업 후 스펙을 쌓고 싶어서 모교로 계약직 교직원을 일하면서 스펙을 준비하려고 했는데, 자, 교직원을 했던 내용이 중고신입으로 작용을 할까요? 혹은 교직원으로 일했던 내용이 긍정이나 부정적인 게 있을까요? 예, 이거 조금 질문 자체가 조금 specific해, 그러니까 뭐 좀 딱 협소하게 있는 것 같은데 요거는 기단이다 정도로 답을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선생님.
음. 예, 그렇긴 하네요. 예, 예, 예. 예. 음.
가능할까요? 근데 저는 이거는 솔직히 한솔님 어디를 지원하시냐에 따라 달라요.
아,
어디를 지원하시냐에 따라 다르고요. 그 다음에 교직원이요, 어디 무슨 과 교직원을 했냐에 따라 달라요.
그렇죠.
정말 만약에 교직원을 했는데 저기 회계 <laughs> 저기 학교 제일 뒤에 있는 회계부서에서 교직원을 하셨다? 그건 그 메리트 없어요. 솔직히 메리트 없고 그냥 내가 어, 그 수업을 준비하면서 내가 이제 취업을 준비하면서 지금 금액적으로 금전적인 많이 부족함이 있어서 이거를 같이 하면서 내가 했다.
음.
나는 내가 뭔가 목표를 하면은 거기에 방해되는 것들을 어떻게든 해결을 해놓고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교직원을 한 나의 사이드적인 거다라는 이런 식으로 좀 빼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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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게 한솔님이 어떤 관점으로 이 그 교직원을 했는지 그리고 하게 됐는지 뭐 이런 내용들이 오히려 더 중요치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음, 예, 예. 어, 뭐 중요한 건 다 말씀을 해주셨고요.
네. <laughs> 아, 맞나요? 어, 제가요?
예, 아니, 맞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네.
그 조금 추가하자 그러면 계약직 교직원으로 일을 한 거니까 어쨌든 예, 그 공백기라는 개념에서 보면 아까 제가 공백기가 그 가장 대표적으로 하는 질문 두 개 중에 하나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공백기에 대한 지-, 다, 답변용으로는 활용할 수 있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예를 들면 아까 우쌤 말씀하신 대로 직무랑 관련되면 좋겠지만 그게 좀 예, 관련성이 멀다 그러면 그 과정을 통해서 조직에서 일하는 어떤 뭐를 배웠다라는 쪽으로 에, 그 어필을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에, 그래서 사실은 더 중요한 게 그거죠. 그 계약직 교직원으로 일을 하면서 취업에 대한 거는 그 이 회사에 정말 내가 들어오고 싶어서 얼마나 그 바쁜 중에도 치열하게 준비를 했는지 노력을 했는지에 대한 걸 어필하는 게 사실은 더 중요하죠.
네. 음. 맞습니다. 음.
예. 그리고 또 하나 아까 내용을 보니까 일, 이 학년 때는 학점이 저, 나쁜데 삼, 사 학년 때 좋다라고 얘기했잖아요.
네.
그러면 사실은 에, 이 학점에 대한 걸 통해서 내가 얼마나 그 나의 부족함이나 내 개선점을 내가 그 찾으면 이렇게 내가 실행력을 꼭 발휘하는 사람이다 라는 걸 학점을 통해서 예를 들면 일, 이 학년 때 낮은데 삼, 이 학년 때 좋다라고 그러면 그런 그 발전성의 성장 가능성에 대한 쪽으로 어필을 해주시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음. 할 수 있겠다. 네네네. 음. 네네네. 음. 아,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예.
너무 좋은 의견이셨고요. 아까 그 학생은 좀 특이한 케이스다 보니까 거기에 대해서 좀 고민을 같이 이런 식으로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음, 예.